고전산문십 판소리 사설 적벽가 시작할게. 판소리 사설이야. 판소리 사설이 뭐냐면 판소리 노랫말이지. 노랫말이니까 물론 창이 있지. 창이 있고요. 창은 노래고요. 그리고 이야기하는 거 있지. 그게 안일이. 안일이가 이야기고, 그리고 발림이라고 동작을 나타내는 부분이 있어. 창은 운문체겠지. 그러면 안일이는 산문체고, 글자 수가 삼, 사 조 연속체로 되어 있어가지고 운율이 느껴지고요. 산문체는 그냥 일상적인 말투로 되어 있어. 그리고 자, 이런 것들이 긴장과 긴장시키고 그리고 이완, 좀 느슨하게 하는 거, 이완의 반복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서술자 개입이 엄청 많어. 서술자 개입이 엄청 많고요. 그리고 이제 장면의 극대화라고 그냥, 그냥 뭐 조조가 잡히는 장면, 아니 항복하러 가는 장면, 이걸 갖다가 아주 길게 늘어뜨리는 거. 어떻게 열거와 대구의 방법으로 사용해가지고 열거, 대구로, 대구, 그리고 확장적 문체로 대구, 그리고 확장적 문체로, 확장적 문체로 장면을 엄청 늘어뜨린 면이 많이 나와. 여기는 우리 삼국지 좋아하는 애들은 알 거야. 이게 적벽대전이라고 조조가 오나라, 촉나라한테 완전 패하고 도망가는 그 장면이야. 안일이니까 이야기고요. 여기는 조조에 대해서 부정적이야. 조조를 희화화시켰어. 희화화가 뭔데? 우스꽝스럽게 만드는 거야. 히히히헤. 크게 웃으니 정욱이 기가 막혀. 이 정욱이란 인물은 조조의 책사야. 조조의 책사인데 어떤 인물이냐면 방장 인물이야. 조조를 약간 어, 비판하는 책사긴 한데 여기서는 비판, 조롱하는 인물이야. 조롱, 조롱하는 인물. 이런 인물을 방자형 인물이라 그래. 다른 말로 말뚝이 알지. 우리 봉산탈춤의 말뚝이처럼 그런 역할을 하는 인물이야. 방자형 인물이고요. 자, 조조의 히히헤. 이건 조조의 웃음이야. 조조의 웃음인데 어떻게 들리니? 아주 방정맞게 들리지, 그치? 이런 거. 어떤 인물을 우스꽝스럽게 만들어버리는 걸 뭐라 그러지? 희화화라 그래. 희화화 하는 거고요.
아이고 얘들아, 승상님이 또 웃으, 또 우셨, 웃으셨구나. 승상님이 조조야. 조조가 또 웃었대. 조조가 웃을 때마다 사람들이 많이 죽는데 또 웃었대. 그러면 또 많이 죽게 생겼다. 자, 적벽에서 한번 웃어 백만 군사 몰사하고 오림에서 두 번 웃어 죽을 봉변당하고 대꾸법이지. 대꾸법. 이 병속에서, 이 병속은 이렇게 병가 이렇게 돼 있는데, 요렇게, 요렇게 이제 여기 좁은데, 여기 이제 적, 적군이 이렇게 있으면 완전 망할 그런 아주 좁은 그런 곳이야. 이 병속 같은 데서 또 웃어 놓았으니 이제 시도 없이 다 죽는구나. 그러면서 조조 웃음을 비판하고요. 조조 웃음 비판하고, 자, 위기가 올 것을 암시하는 거야. 위기가 올 것을 암시하고 있어. 조조 듣고 기가 막혀. 야, 아, 이놈들아. 나 곧 웃으면 원망 말고 너희도 생각들 해봐라. 만일 주유 공명이가 이곳에다 병든 군사라도 스무 명만 갖다 묻어두었더라면 조조 말, 조조는 말고 비조라도 살아갈 수 있겠느냐. 주유 공명은 누구냐면 주유는 오나라 책사고요. 오나라고 공명은 촉나라, 촉나라의 제사 제갈 공명을 얘기하는 거야. 이런 사람들이 여기 병든 군사 스무 명만 갖다 놔도 우리는 다 죽는다. 그래서 조조 말고 비조라도, 여기 조조 말고 비조라도 라임 맞췄지. 조자 라임 그지? 언어 유희지. 언어 유희고 비조라도 살아갈 수 있겠나? 살아갈 수 없다는 거 설의법을 통해서 얘기하는 거지. 여기에 그러니까 여기에 군사 조금만 배치해놔도 우린 다 죽었다. 그런데 지금 뒤에 다 죽어. 다 죽게 생겼어. 그런데 아직 조조는 그걸 모르는 거야. 자, 그러면서 히히히히 또 크게 웃으니 지금 전쟁에서 패하여 도망가는 처지임에도요. 전쟁에서 패하여 도망가는 상황이야. 패하여 도망가는 상황에서 상대방을 비웃는 거. 상대방을 지금 조조가 비웃어요. 이걸 통해서 뭘 나타내 주냐면, 자, 조조의 어리석음을 강조하는 거야. 조조의 어리석음 강조. 강조해주고 있고, 자, 자진몰이는 우리 옆에 보면 판소리 장단이요. 옆에 좀 적자. 판소리 장단이 가장 느린 게 진양조야.
가장 느리고 진양조. 여기서 여기는 느림이고 밑으로 가면서 빠름이야. 가장 느린 거 언제 쓸까요? 자, 애절하고 슬플 때. 슬픔 이런 걸 나타낼 때 쓰고요. 그 다음에 중모리. 중모리는 그냥 덤덤할 때, 덤덤할 때. 그리고 중중모리. 중중모리가 딱 중간 정도의 속도야. 중중모리. 그 다음에 자진모리. 굉장히 빠른, 어, 아주 빠른 건 아니고 빠른 박자야. 그리고 가장 빠른 게 휘모리야. 휘모리인데 여기 자진모리. 빠른 박자지, 그지? 언제 쓰냐면 급격한 상황 변화 또는 상황 변화가 일어나구나 또는 극적인 대목에서, 극적인 대목에서 쓰는 거고요. 웃음이 끝나자마자 복병이 일어난다. 화용도 이렇게 막, 야, 조조 아니 비조라도 여기 병든 병사 스무 명만 갖다 놓으면 다 죽는다 그랬는데 그 웃음이 끝나자마자 숨어있던 복병이 딱 일어나는 거야. 자, 정욱이 어떻게 해요? 웃으면 우리 다 죽는다. 승상께서 웃으니까 우리 다 죽더라. 정욱의 예언대로 되었지, 그지? 정욱의 예언대로 되었습니다. 예언대로 됨. 그러면 이걸 통해서 뭐? 조조의 어리석음 강조하는 거지. 어리석음 강조. 화용도 산 위에서 대포소리 꿍, 이 너머에서 꿍, 저 너머에서 꿍 구르르. 음성 상징어지. 음성 상징어를 통해서 어떤 느낌? 긴박한 느낌. 음성 상징어, 의성어지, 그지? 의성어를 통해서 긴박한 느낌을 주는 거고요. 산악이 무너지고 천지가 뒤바뀐 듯 내고 나팔 우 쿵퀭 치르르르 화용도 산골짜기 뒤끄르니 위나라 장졸들이 정신이 나가 얼굴만 쳐다보고 있을 때, 조조가 이 나라야. 서 있을 때 굉장히 당황스러운 거야. 정신이 나, 나갔어. 당황스러움. 이때 나타나는 사자성어가 뭐지? 혼비백산이라고 그러지. 오백 도끼 부대가 양편으로 갈라서서 대장 깃발 들었는데 대원수 관우 장군 사병이다. 관우야, 관우. 관우 유비 밑에 관우 장군 뚜렷하게 새겼는데 늠름하다 붉은 얼굴, 긴 눈썹, 삼각수염, 봉황눈 부릅뜨고. 자, 관우의 외양을 묘사했지. 관우의 외양 묘사를 통해서 관우의 비범함을, 관우의 비범함을 나타내고 있고요.
청룡도 빗기 들고 적토마 달려오며 우레 같은 소리를 병력같이 내지르며 내 이놈 조조야, 내 어디로 도망가느냐. 짧은 목 길게 빼어 청룡도 받아라. 조조 기가 막혀 여봐라 정욱아, 오는 장수 누구냐. 정욱이 정신 잃고 호통소리 장비 같고 날랭 모양 자룡 같소. 이거 지금 너무너무 당황해가지고 이 부분은 당황해가지고 누군지 금방 알아보지 못하는 거야. 당황하여 지금 상황 파악이 안 됩니다. 상황 파악이 안 됨. 아, 이 녀석아 좀 자세히 살펴봐라. 정욱이 정신 차려. 깃발색 색깔 홍색이요 풍재가, 풍채가 인자하니 관우임에 분명하오. 더욱 관우라면 도망갈 곳 없고 벗어날 도리 없다. 이제 못 도망간다는 거야. 아니리 아니리는 뭐라고요? 이야기요. 판소리에서 이야기하는 부분이고 형편이 이렇게 되니 어떻든지 한번 싸워볼 수밖에 수가 없구나. 너는 아무쪼록 힘을 써서 우리 싸움 한번 해보자. 정욱이 여쭈어대. 이제 일단 있잖아. 싸움 한번 해보자. 죽을 결의로 싸우고자 합니다. 결의로 싸우고자. 우리 한번 싸워보자. 도망갈 수 없으니까. 근데 중모리, 중모리는 중강 정도 덤덤하게 장군님의 높은 재주, 이 장군님은 높은 재주 누굴까요? 지금 여기서 전체적으로 누구를 비판하니? 조조를 비판하지. 그러면 이 장군님은 조조가 아니겠지, 그지? 관우를 얘기합니다. 높은 재주 호통소리 한번 하면 길짐승도 갈 수 없고 칼빛 번뜩하면 나는 새도 뚝 떨어지니 당금 한 자루도 다섯 장수 베던 솜씨 사람도 말도 기진하였으니 감히 어찌 당하릴까? 못 당한다. 엄청 비범한 인물이라 가지고 우리 못 당한다. 관우의 능력을 지금 과장하고 있지. 관우의 능력 강조하면서 어떤 표현법으로? 과장법으로, 과장법으로. 자, 능력 강조하면서 그러면서 뭘 나타내는 것이 대적이, 대적하기가 어려운, 우리 여기 죽게 생겼다. 한번 싸워보자. 조조가 한번 싸워보자. 이러니까 관우가 어떤 사람인데 우리 대적 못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만일 적에 맞서려 하면 시도 없이 모두 죽을 테니 옛날 장군님이 성상은혜를 입었으니 이 성상은 누구? 조조고 이 장군님은 관우지. 관우 옛날에 조조가 관우를 살려준 적이 있거든. 그러니까 입었으니 어서 빌어나 보옵소서. 빌 마음도 있다마는 나의 이름이 삼국의 으뜸이라 죽을지언정 내가 이제 내가 비는 것은 후세의 웃음이 되리라 하면서 뭘 중시하니?
자신의 체면을 중시하는 거지. 자신의 체면을 중시하고 있어. 그러면 이거 조조의 허세를 풍자하는 거지. 조조의 허세 풍자고요. 그리고 안일이, 안일이는 뭐라고요? 이야기지. 허허허, 야야야야야야야, 야들아. 자, 신통한 게 하나 생각났다. 이 신통한 깨가요, 금방 뭐라 그러니? 죽을 결의로 싸워보자 그래놓고 살깨가 하나 생각, 어, 생각났어. 그러면서 자기 죽은 척 하는 그 깨야. 조조의 이중적 태도를 비판하는 거야. 조조의 이중적 태도를 보이고요. 이중적 태도. 자, 그 무슨 깨를 생각하셨소? 나를 죽였다고 호디불을 덮어라. 덮어놓고 군대에 알리고 너희 모두 앉아 울면 송장이라고 피해갈 것이니 호디불 둘러쓰고 살살 기다가 한번 다른 박질로 달아나자. 자, 현실성이 없는 지금 대책이지. 현실성이 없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어요. 없는 방법 제시고, 이 현실성 없는 방법을 통해서 조조의 어리석음 풍자하는 거지. 어리석음 풍자하고 우스꽝스럽게 만드는 게 뭐였지? 희화화. 희화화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산승상 잡으려고 양국 명장 다투는데 죽은 승상 목베기가 청룡도 그 잘 드는 칼로 누운 목 얼마나 그리 힘들게 베오리까. 그 죽은 척하면 그냥 청룡도 그 칼로 탁 베어버릴 것이다. 공연한 깨 냈다, 냈다가 목만 낭비하고 보면 다시 삭도 기어날, 길어날 수 없고 목이 다시 자라는 것도 아니고, 이게 목이 길어날 수 없고 목이 다시 자라날 수도 없고, 하용도 귀신 될 터이니 얕은 게 내지 말고 어서 비르나 보옵소서 하면서 조조의 생각을 비판하지, 그지? 조조의 생각을 비판하고요. 조조가 할 수 없어서 장군 발밑에 빌러 들어가는데, 장군 발밑에 이 장군은 누구야? 관우 밑에 이제 빌러 들어가는 거야. 중모리. 자, 여기가 확장적 문체가 나타나요. 투구 벗어 땅에 놓고 갑옷 벗어서 말에 얹고 장검 빼어서 땅에 꽂고 대머리 고추 상투 가는 목을 움츠리고 볼품없이 들어가서 큰 키를 줄이면서 강간 웃음소리로 히히헤 몸을 굽혀 절하며 하는 말이, 요게 지금 자, 장면을 극대하는 거야. 여기가 장면을 극대 어떻게 한다고? 대구와 열거법이지, 그지? 여기 열거 대꾸 방법 사용했고요. 그리고 굉장히 어떤 모습, 비굴한, 비굴한 모습을 묘사했고요. 이것도 우스꽝스럽게 표현했으니까 뭐니? 희화하고 풍자지, 풍자입니다. 장군님 뵈온 지 오랜만인데 그간 안녕하십니까? 관우의 어진 마음, 몸을 굽혀 좋은 말로 대답하되 나는 명을 받고 조승상을 잡으려고 이곳에 와 복병에서 기다린 지 오래겠다. 조조가 비는 말이 가난한 선비 조조는 천자의 명을 받아 만군을 거느리고 천리정장 나왔다가 오적, 오적은 오나라를 얘기하는 거야. 오나라하고 촉나라의 공격을 받, 받은 거야. 오적의 패배 보고 속, 초수오산 험한 길에 허둥지둥 가는 길에 천만뜻박 이곳에서 장군님을 만나오니 어찌하니 반가우리까? 반갑다는 소리지. 설의법 사용했고 마음 고운 장군님 옛정 생각하여 살려돌아 보내주시길 그릇그릇 바랍니다. 그러면서 자 지금 정국, 정욱의 좋은 대로 지금 정욱이 빌어보라 그랬잖아. 옛날에 조조가 관우를 살려준 적이 있으니까 그 생각해가지고 한번 빌어보라 그러는 거야. 이 정욱의 좋은 대로 지금 하고 있어요. 비는 거야. 관우가 꾸짖어 왈 이놈 조조야 들어보아라. 내 비록 옛날에 은혜 입었으나 오늘날은 오한양 진영에 어찌 사사로이 공적인 일을 할 것인가. 자, 내가 어떻게 개인 감정으로 늘 살려주겠냐. 사적인 그 내가 너한테 도움받은 적이 있지만 그 사적인 마음으로 살려줄 수 없다. 공과 사를 구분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관우의 엄격한 성격을, 관우의 엄격한 성격을 볼 수 있습니다. 진적 죽일 것이로되 옛날에 얼굴 보아 인사는 서로 하거니와 결국은 죽이려니 내 여러 대 한나라의 신하로서 이 사람을 모욕하고, 자, 여기서부터 조조의 잘못을 지적하는 거야. 한나라 신하로서 이 사람을 모욕하고 아래 사람 깔볼 뿐더러 세상이 스스로 나뉘어 어지러움에도 너 때문에 요란하고 기린각에서 새겨진 충신들도 너로 인해 훼손되니 난세의 간신이니 능력 있는 신하라면 네 너를 네 아니 미워하리 하면서, 자, 요까지, 요까지, 여기서 요까지 있잖아. 한나라 신하로서 여기까지는 조조가 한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고, 조조가 조조가 한 잘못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좋은 길 다 버리고 하용도로 들어올 때는 내 운명이 그뿐이니 잔소리 말고 칼 받아라. 조조가 가느리 비는 말이 장군님 들으시오. 그래서 여기서 갈로 하자. 고사 인용하는 거야. 고사 인용해가지고 자, 상대편을 용서한 예, 상대방을 용서한 예를 다 용서한 예를 다 드는 거야. 자, 흉악한 흉노라도 칠 일 동안 포위당한 한고조를 살려냈고 흉, 흉노도 한고조 살려줬고 지백신하 예양이는 조양자를 죽이려고 비수 품고 공중변소 도색하되 조양자 어진 마음 의인이라 이르시고 내가 피하리라 하였으니, 자, 예양이도, 자, 흉, 흉노도 한고조 살려준 적도 있고 예양이라는 신하도 조양자 죽이려다가 조양자 살려준 적이 있다. 요까지. 자, 장군님도 그를 보아 소장을 살려주고 상가 피하소서, 이런 예들이 있으니까 나 살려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간호가 꾸짖어 왈 예양은 예양을 살려줬다는데 예양은 의인이었다. 그리고 조양자는 도량이 넓은 임금이었다. 너하고 다르다. 자, 그래 이라 이리 그리 한그리와 너는 한나라 도둑이다. 나는 한나라의 의장이다. 너 잡으러 얘 왔으니 어찌 너를 살펴 살려 보낼 소냐. 쓰리법을 보낼 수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앞에 너 예양과 아, 한, 어, 예양 조양조 그 고사하고는 너하고는 처지가 안 맞다. 고사와의 상황 차이를 지적, 지적합니다. 상황 차이를 지적하여 자, 상대방의 부탁, 상대방의 부탁 뭐 살려달라는 거지. 의 부탁을 거절합니다. 부탁을 거절. 그리고 뒤에 살려주긴 합니다. 여기까지고 수고하셨고 문제 풀어봅시다.